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또 테스트 영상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아케론 설계를 설명드리는 위주로 한번 영상을 들고 와봤어요. 자, 이 영상마다 거듭 말씀드리게 되겠지만 아직 출시되지 않은 캐릭이기 때문에 마지막 버전의 밸런싱 조정이 한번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 한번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 저랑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일단 저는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놨어요. 세팅을 여러 개 좀 파밍해가지고 준비를 해놨는데 공신 끼는 세팅도 하나 준비를 해놨고 속신 끼는 세팅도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근데 일단 세팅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행적 보러 갈게요. 자, 이 친구의 특별한 점 시작부터 먼저 얘기를 하고 가야겠죠. 자, 무엇이냐? 얘는 노드에 있는 옵션이 있죠. 보통 딜러들 노드에 보게 되면 뭐 효저 붙어있고 막 이렇게 다른 것들 딜링에 도움 안 되는 것들이 좀 붙어있잖아. 근데 아케론은 이 종류 세 가지가 모두 딜링에 도움이 되는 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가 치명타 피해 10.7에다가 8%에다가 3.2죠. 그럼 요거 다 합치게 되면은 24%의 GP네. 자, 그리고 피해량 총 8%네. 공격력 28%의 공격력을 노드에서 기본적으로 다 챙겨준다. 아무래도 이 캐릭에 힘을 좀 많이 실어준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 노드가 저렇게 되고요. 자, 먼저 비술. 조건은 짤몹이긴 합니다. 엘리트 몬스터들은 해당이 안 되고 이러한 짤몹들은 전투 진입을 하지 않고 이렇게 비술로 즉사시키면서 이렇게 아이템까지 다 획득하고 정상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특수한 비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능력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이나 토벌런 이런 것 뛰실 때 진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마무시한 능력이다. 그리고 이 적을 맞추지 못하게 되면은 이 스킬을 눌러서 비술을 쓴다고 하더라도 절대 이제 비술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자, 전투 진입 시에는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이 능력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어떤 컨셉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지를 일단 먼저 아셔야 됩니다. 아케론은 필살기를 주력으로 넣는 딜러예요. 필살기에 요구되는 애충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이제 애충 요구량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치가 있잖아. 이 친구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 얘만의 특별한 스택이 따로 존재하는데, 자, 그 스택이 이름이 무엇이냐? 꿈 조각이라고 명칭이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꿈 조각을 최대 9stack까지 쌓을 수 있고 9stack을 쌓았을 때 언제든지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꿈 조각 쌓는 방법을 좀 알아야겠죠. 한번 읽어볼게요. 즉시 적을 공격하고 웨이브가 시작될 때마다 피상에 절단한 자를 획득합니다. 모든 적에게 아케론 공격력에 200%만큼 피해를 가하면서 역시 이제 번개 피해 이렇게 가하면서 강인성도 깎으면서 전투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약점이 만약 이때 격파됐으면은 당연히 이제 상대가 번개 약점이 없었어도 격파 판정은 번개에 맞춰가지고 들어간다는 점. 특이한 능력인 거지. 상대가 번개 약점이 없어. 근데 비술 쓰고 진입하면은 강인성 깎고 들어올 수가 있어. 나중에 얘기할 필살기에서도 그 약점 관계없이 강인성을 깎는 그런 이제 무상성 느낌의 설계가 좀 되어 있거든. 아무튼 피상은 꿈조각 있지. 꿈조각을 쌓아서 필살기를 발동을 해야 되는데 이 꿈조각이 9stack이 다 쌓였을 때 또 꿈조각이 들어오게 되면은 사라지잖아. 손해가 발생하는데 그 손해를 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피상이라 좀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플러스 3개 더 있다 보시면 됩니다. 최대치가. 피상에 절단한 자, 필살기 발동 후에 아케론은 꿈조각을 1PT 획득하고요. 랜덤 단일 적에게 진홍 매듭을 1stack 부여합니다. 나중에 필살기 설명을 좀 들어보면 알 건데 얘는 필살기를 쓰게 되면은 자기가 쌓아놨던 이 진홍 매듭이라는 걸 다 소모하고 마지막에 딱 끝내면서 다시 이제 꿈조각이랑 진홍 매듭을 쌓아가는 형태의 운영이 돼야 되거든. 지금 벌써 고유명사가 몇 개 나왔어. 꿈조각, 진홍 매듭, 그 다음에 피상을 절단한 자, 이렇게 3개 나왔죠. 꿈조각은 뭐다? 궁을 쓰는 게이지야. 최대 9stack. 진홍 매듭은 뭐냐면은 상대에게 부여하는 스택인데 이 스택을 많이 쌓아둘수록, 그리고 이제 이후에 필살기 쓸 때마다 소모하거든. 딜을 조금 더 잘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스택이고, 피상이 꿈조각의 최대치가 되었을 때 이후에 더 쌓이게끔 보조를 해주는 그런 이제 payback 형태의 스택이라 좀 보시면 됩니다. 일단 고유명사 많아가지고 헷갈릴 건데 이런 설계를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피상에 절단한 자의 능력이 또 뭐가 붙어있냐면은 필살기 발동 후에 아케론은 꿈조각을 1PT 획득하고, 그리고 이제 진홍 매듭도 랜덤 단일 적에게 1stack 부여하고 시작하죠. 이게 랜덤이라 좀 아쉽긴 한데 이까지가 비술 설명입니다. 자, 벌써 비술 설계만 좀 살펴봤는데 머리 아프죠? 자, 그 다음에 특성 설계를 좀 보러 갈게요. 꿈조각이 9PT 도달하면은 필살기를 활성화할 수 있으며 필살기 발동 중에는 약점 속성을 무시하고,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죠. 비술도 진입 시에 강인성을 깎으면서 들어오잖아. 근데 필살기 공격 그 자체도 상대가 번개 약점이 없어도 그 강인성을 깎아내. 그러면서 동시에 뭐다? 모든 적의 모든 속성 저항을 20% 감소시킵니다. 속성 저항이 20% 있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약간 무상성처럼 딜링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 해당 효과는 필살기가 종료될 때까지 지속이 되고요. 당연히 필살기 그 공격만 해당이 된다는 뜻이죠. 임의의 유닛이 스킬을 발동하는 동안 적을 디버프 효과에 빠뜨리며 아케론은 꿈조각을 1PT 획득합니다. 자, 이게 밑으로 이제 꿈조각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게 되죠. 아까 비술에 보았던 꿈조각 획득 방법이 피상에 절단한 자아가 있을 때 이렇게 획득하는 방식이 또 있었고, 지금 특성에 보고 있는 아군이 그 누가 되었든지 간에 상대에게 디버프를 부여하게 되면은 꿈조각이 또 1stack 쌓이죠. 이것도 공식 방송에서 이미 공개가 많이 돼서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아군이 디버프를 부여하는 것 외에도 적이 적에게 스스로 부여하는 디버프도 모두 포함이 된다는 점. 행동 한 번에 한 개 쌓입니다. 디버프를 두 개 동시에 부여했다고 해서 두 개가 쌓이지는 않아요. 이후에 이제 꿈조각 외에도 상대에게 진홍 매듭이라는 것을 또 부여를 하게 돼요. 이 진홍 매듭도 아케론이 부여를 안 해도 돼. 지금 얘가 이 스킬을 쓰든 평타를 쓰든지 간에 적에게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죠. 그래서 을랑이 지금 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저게 7stack이 돼요. 저렇게 7stack이 되고 부연이 내가 우주시장을 끼고 있는데 이거는 맞았을 때, 지금 때릴 때는 딱히 부여하지 않아요. 대신에 만약에 부연이 때린 턴에 이게 까지잖아. 그러면 그때 들어가는 양자 얽힘이 있으니까 그때 스택이 또 올라가기도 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그 동시에 올라갑니다. 그냥. 자, 근데 상대가 디버프에 빠질 때 꿈조각도 획득하면서 매듭도 붙이는 거잖아. 근데 이 매듭이 한 개씩만 붙어, 단일 대상에게. 그리고 이제 매듭도 9stack이 최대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얘가 6stack이잖아. 얘한테 두 개 받게 되면은 총 8stack이 되지. 그러면 이제 얘한테 한 개만 더 받게 되면은 7stack, 2stack이잖아. 이상 부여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적에게 존재하는 모든 스택이 합쳐서 9stack인 거야. 이런 문제 때문에 진홍 매듭이 나중에 잘 쌓여 있어야 딜이 더 잘 들어가는데 3개씩 소모하기 때문에 3단위로 적에게 묻혀야 돼. 한마디로 9개를 묻힐 거면 얘한테 9개를 몰빵해서 묻혀야 되고 6개, 3개를 맞춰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게 포텐셜을 끌어올 수 있는 좀 방법이고, 그리고 이제 모든 개체에 동시에 디버프를 가하게 되면은 대체 누구에게 진홍 매듭이 부여될지가 저기에 써져 있는 거예요. 한 명에게 하나만 부여되는데 애초에 지금 보유한 진홍의 매듭의 수가 가장 많은 적에게 부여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케론이 필드에 있을 시 적이 퇴장 혹은 이미 적에게 처치되면은 그 진홍 매듭을 들고 있던 것만큼 다른 적에게 이전시킵니다. 근데 이제 이전시킬 때도 진행 매듭이 또 많은 적에게라는 규칙이 있어요. 그럼 얘가 진홍 매듭이 한 개 붙어 있게 되면은 얘가 진홍 매듭이 8개에서 딜을 받다 죽잖아. 그럼 여기로 나머지 남아있는 것들이 이전돼요. 아직 특성 얘기했습니다. 진짜 복잡하게 설계 좀 돼 있어요. 근데 결론은 써보게 되면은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냥 전스 계속 갈기다가 아군이 디버프 계속 부여하다가 필살기 들어오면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설계 자체가 어렵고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냥 다용이 어렵진 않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행적 두 개가 특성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적기랑 나락이죠. 이 나락 때문에 파티에 이제 공허 캐릭을 최대한 기용을 해줘야 돼. 그 얘 제외하고 두 명을. 아군 파티의 아케론을 제외한 공허 운명의 길 캐릭터가 한 명, 두 명 존재 시 아케론의 일반 공격과 전스 필살기가 가하는 피해가, 피해랑 오르는 거 아닙니다. 가하는 피해가 기존 피해의 115%, 160%가 됩니다. 한 명일 때 1.15배, 두 명일 때 1.6배가 돼요. 그러니까 얘가 넣었어야 될 필살기 전체 개수에서 마지막에 곱하기 1.6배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명이 있으면 최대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한 명만 맞추게 되면은 명함에서 한마디로 화합 캐릭을 섞었을 때 얘기죠. 그렇게 됐을 때 그만큼 그 화합 캐릭이 버프를 더 많이 챙겨주거나 아니면은 행동수를 또 그만큼 더 챙겨와줘야 어떻게 맞출 수 있는 그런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올려드릴 이제 스파클과 브루냐랑 쓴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써보니까 반드시 공업 캐릭 고집은 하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 명함 유저 입장에서도. 이대로만 정식 서버에 출시를 한다면. 다음 적기죠. 전투 시작 시에 즉시 꿈조각을 5PT 획득하고 임의의 적 한 기에게 진동 매듭을 5stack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비술을 쓰고 들어오든 안 쓰고 들어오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들어올 때 상대에게 진동 매듭 5stack을 부여함과 동시에 본인도 이렇게 5stack을 들고 시작합니다. 근데 6stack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강추가 포용 상태라는 디버프를 부여하면서 진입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6stack을 들고 상대에게도 6stack을 받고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애초에 비술 자체가 공격을 하면서 들어오는 거니까. 어떤 꿈조각의 최대치에 도달하면은 꿈조각 1pt가 초과될 때마다 아까 얘기했던 그 피상 있죠. 피상을 절단한 자를 1stack 획득해요. 그럼 그 스택을 획득하는 피상의 절단 자가 이 좌측 하단에 표시됩니다. 그 피상의 절단 자아는요, 전투 진입 시에 또 한 개 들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9stack이 돼서 더 쌓을 때마다 여기 지금 최대 3stack까지 쌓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payback 형태입니다. 이후에 초과됐을 때 들어오는 것들이 손실인데 최대한 3개까지 여유를 줘가지고 손실이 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살기가 끝나고 나면은 그 쌓여있던 피상만큼 다시 스택으로 전환해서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근데 뭐 한두 개 초과되는 거는 디버프 순서나 버프 순서 맞추기 위해 가지고 한두 개 손실되는 건 괜찮더라고. 어차피 원래 턴제 게임은 원래 그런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공격 무시하시고 전투 스킬로 가볼게요. 꿈조각을 1pt 획득해요. 그러니까 전스를 쓰면 꿈조각을 무조건 한 개 줘. 자, 그럼 여기서 정광을 끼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정광을 끼고 있게 되면은 공격마다 포용 상태를 부여하기 때문에 마치 이 포용 상태가 지속시간이 1턴이잖아. 그래서 그냥 무조건 전스 쓸 때마다 2stack씩 받아올 수 있다 보면 되거든. 그래서 전스를 쓸 때마다 정광이 있을 때는 2stack, 정광이 없으면 1stack, 지정된 단일 적에게 또 진홍 매듭도 1stack 부여합니다. 아케론의 공격력의 160%만큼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요. 동시에 인정 목표에게 60%의 확산 피해를 한 번 더 가합니다. 전스가 데미지가 엄청 세진 않아요. 적당한 데미지에 꿈조각을 쌓는 용도다. 자, 전스 보여드리겠습니다. 2stack이 쌓이면서 들어가줘요. 그럼 이게 9가 돼야 되고 이게 여전히 1stack 유지되어 있어야 되죠. 두 개밖에 안 쌓이니까. 자, 여기서 이제 페라가 공격을 하게 되면은 디버프 부여했을 때 이제 피상의 절단으로 누적해서 쌓이게 되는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페라 광추가 좀 중요해지는데 이 함락이라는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땀방울의 가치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요게 있을 경우에 페라가 전투 스킬이 계속 쓰지 않고 평평평만 해도 상대에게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게 돼요. 단, 이 함락 상태가 이미 부여되어 있는 적은 함락이 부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때 또 스택이 안 쌓입니다. 그래서 좀 잘 눈치를 보시다가 함락이 안 꺼진 대상이 있잖아. 왜냐면 얘 필살기를 써버리니까 이 친구가 그 전원 필살기니까 꺼진 애들, 없는 애들 위주로 쳐주는 게 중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타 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효명을 챙겨놨으니까는 피상의 절단이 2stack이 되겠죠. 이거 다 똑같아. 얘도 지금 디버프 쓰게 되면 3stack이 돼. 또 이 다음에 쌓게 되면은 더 이상 쌓이지 않는 거야. 안 쌓입니다.
자, 아무튼 필살기 모션을 좀 보여드리면은 먼저 눈물배기라는 3회의 공격 이후에 마지막에 공격을 한 번 더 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눈물배기 3번이었죠. 한번 이 친구 타겟팅이 자동으로 제일 많은 친구를 고정시켜줍니다. 물론 내가 다른 놈을 때려도 되는데 알아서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3번 받고 마지막에 황천의 귀환. 지금 버프 한 개도 안 들어가고 넣은 딜인데 36만이에요. 눈물배기 3회를 하고 마지막에 황천의 귀환 1회를 발동합니다. 황천의 귀환이 범위 공격입니다. 눈물배기는 범위 공격이 아니고요. 그럼 눈물배기가 좀 메커니즘이 특이하게 되는데 개수는 밑에 있고요. 지정된 단일 적에게 아케론 공격력의 24%만큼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한대요. 이 눈물배기가. 그래서 목표의 진홍 매듭을 최대 3stack 소거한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대가 진홍 매듭 스택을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아까 얘기했던 3의 배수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얘 때릴 때 단일 적을 때리면서 3개씩 소모하기 때문에 얘가 3의 배수가 아닌 7stack을 들고 있게 되면 어떤 형태가 되는 거야? 나머지 한 스택을 손실이 발생하는 구조를 가지게 돼. 얘가 1이고 8이면은 이 한 개가 날아가 버리는 거야. 얘를 치지 않을 거니까요. 이게 만약에 분배해서 맞출 거면은 3개, 6개를 한번 밸런싱을 해줘야겠죠. 진홍 매듭이 소거 시에 즉시 모든 적에게 아케론 공격력의 15%만큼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 진홍 매듭을 1stack 소거할 때마다 이번 피해 배율이 추가로 증가하며 최대 60%까지 증가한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황천의 귀환을 발동하는데 모든 적에게 아케론 공격력의 120%만큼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요. 모든 진홍 매듭을 해제한답니다. 밑에 좀 더 읽어볼게요. 필살기의 눈물배기로 진홍 매듭을 보유한 적 명중 시 아케론이 가하는 피해가 30% 증가한대요. 자, 요건 이제 자버프죠. 본인이 이제 필살기를 사용할 때 본인의 피해량을 증가시켜준대요. 해당 효과 최대 중첩수는 3stack이고요. 그러면은 30 곱하기 3이면 90%의 피해량이죠. 지속시간은 3턴이니까는 첫 번째 궁극기 발동 이후부터는 쭉 상시 유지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친구 설계입니다. 싹 다 살펴봤어요. 좀 설명이 많고 메커니즘이 복잡하게 돼 있는데 뭐 실제 사용을 했을 때는 되게 단순합니다. 그냥 설계가 복잡한 거죠. 그죠? 자, 아무튼 여기까지 이제 아케론 테스트 설계를 한번 살펴봤고요. 역시 이거는 정식 서버 출시될 때 일부 바뀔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유의해 주시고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